모두 모여라. 말씀 대장 기도 찬양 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첫째야, 둘째야, 셋째야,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학교가 시작한대. 동부교회 성경학교에 가서 우리 얼른 가자.
아, 네.
네.
네, 준비됐어요.
첫째야, 둘째야, 셋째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야. 하나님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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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잘 드리고 오렴.
네.
아휴, 잠 오는데 가서 잠이나 자야겠다.
어, 나 다 먹고 가고 싶다.
모여라. 말씀 대장 기도 찬양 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동부교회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성경학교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해요. 다 같이 찬양을 불러볼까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
아, 피곤해. 아, 재미없어. 아휴.
나 장난감 엄마가 사줬다? 이거 뭐, 멋있겠지? 나랑 이거 가지고 놀래? 얘들아, 나한테 젤리도 있다? 젤리 먹을 사람. 아. 목사님, 젤리 드세요.
하나님 말씀 들어야지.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 드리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 드리자. 하나님께 봉헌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예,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거야. 아멘. 아멘.
어? 여기는 성경학교를 하는 포항 동부교회군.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 떠들고 장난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지난번에도 몇 병 봤거든. 한번 가볼까?
아, 아, 여전히 피곤하다. 아, 재미도 없어. 아.
하나, 둘, 셋.
음,
<laughs>
음.
하나, 둘, 셋.
재밌다.
<laughs>
아멘.
별것 없군.
아멘.
벌써 두 마리 토끼나 넘어졌네. 이번에도 넘어지겠지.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어?
아멘.
이럴 리가 없는데. 한 번 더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으악, 똥냄새. 으악, 똥 싼 거 아니야?
어, 방금 건 실수. 자, 마지막으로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아멘.
어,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토끼는 후퇴다, 후퇴!
차렷 경례.